자 긴급코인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한민호입니다 오늘은 시바이누에 대해서 간단히 브리핑해 드릴 건데요 지금 날짜 11월 19일 수요일 오후 2시 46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시바이누 차트 보시면 아시다시피 최근 큰 낙폭을 보였죠 모든 코인들이 이렇게 하락이 나와 주면서 우리 시바이누 또한 큰 폭의 하락이 나와 주며 우리 홀더 여러분들 고생이 많으실 텐데 자 여러분들 지금 자리가 굉장히 중요한 게 지금 빗각 부분에서 다시 한번 반등이 나왔지만 오늘 상승분을 조금 반납해 주고 있습니다. 4시간봉으로 좀 자세히 보시게 되면 지금 아래 빗각 부분까지 한번더 이렇게 개미털기를 한 이후에 다시 한번 올려 주고 이쪽에 매몰대 자리 이 자리까지는 상승이 나와 줄 거예요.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지금 미 증시라든지 비트코인 또한 불확실한 상황이기 때문에 저희는 안전하게 여기 빗각 부분인 0.025원 이 자리까지는 좀 관망을 하신 이후에 안전하게 매수를 진행하셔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다시 1봉으로 돌아와서 지금 거래량을 좀 보시면 세력들이 이때 의도적으로 매집을 하면서 가격을 좀 끌어올려 놨기 때문에 반등이 나온다면 이쪽에 매물대를 다시 만들고 나서 좀 해소를 시킨 이후에 빨간색 선인 여기 202평선까지 0.0174원 이 자리까지는 좀 단기적인 반등 노릴 수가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이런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에서 실시간적으로 매수를 하셔야지 평단가를 낮추면서 수익을 극대화 시킬 수가 있겠고, 또한 물리신 분들도 빠르게 원금 회복을 하실 수가 있겠죠. 그런데 야너 말을 어떻게 믿어? 이러실 수가 있는데 지금 매수 평균 보이시죠? 우선 저도 이렇게 구독자 분들이랑 같이 매매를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이제 못 믿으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제 거래 내역부터 보시게 되면 저는 여러분들이랑 같이 투자하고 있. 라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 거래내역 계좌 다 까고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간혹가다 이거 캡쳐하면 아니냐 이렇게 의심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제 실제 업비트 거래내역입니다. 이렇게 드래그도 되고 위아래로도 움직이죠. 저는 다른 유튜버들처럼 거짓말치지 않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제가 6월 22일에 약 1,100만 원으로 7월 21일 한달 만에 약 2,700만 원을 벌었는데 자 차트 들어와서 보시게 되면 6월 21일 자 언제예요? 자 보시면 이때죠. 제가 6월 22일에 여기 빛값 부분 이탈하고 이아래고래 최저점에서 매수를 진행을 해서 7월 21일에 매도를 진행을 했는데 7월 21일 자 이때죠 자 정확히 여기 빗각 상단 부분 이 자리에 매도를 해서 약 50%라는 수익을 벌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또 다시 제가 11월 5일에도 다시 한번 2100만원을 매수를 진행을 했는데 자 11월 5일 한번 볼까요 자 보시게 되면 이때죠 정확히 이때도 여기 빗각 부분 이 아래꼬리 최저점에서 매수를 했습니다. 여기서 다시 한번 반등이 나와 주었지만 오늘 하락이 나와 줬는데 저는 정확히 다시 한번 이 부분 여기 매물대까지는 오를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매수를 진행을 했고요. 자, 지금 제가 이렇게 수익을 봤다라고 자랑하려는 게 아니라 저는 이제 전문 트레이더로서 매일 뉴스나 세력들의 정보, 그리고 차트만 보고 있기 때문에 남들보다 빠르게 그리고 실시간적으로 정보를 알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구독자 이벤트로 저와 같이 우리 시바이노에 대해서 매수와 매도를 같이 하며 평단가를 낮추면서 수익 보실 분들 선착순 50분만 좀 빠르게 모시고 있습니다. 자 아래 번호 보이시죠? 010-6463-5289 번호로 시바라고 두 글자와 평단가도 문자로 같이 저에게 보내주시면요. 제가 답장으로. 매수 타점 알려드리면서 그때마다 평단가 낮춰드리고 매도할 타이밍까지 알려드리겠고요 자 추가적으로 폭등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은 제가 시바이노 말고도 실시간으로 이렇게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도 문자로 매수가와 매도가 같이 지정해가지고 타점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오늘 같은 경우에도 제가 11월 19일 오늘의 추천 코인 세타표일 코인 매수가 30.5원 부근 10% 이상 자율 매도하시라고 오전 8시 50분에 문자 보내드렸는데 자 세타표일 어떻게 됐어요? 오늘 27%가량 상승 나왔죠? 자세히 보기 위해서 한 시간봉으로 좀 보시게 되면 제가 문자 보내드리고 10분 뒤에 정확히 20%라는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제가 저는 안전하게 매일 10%씩만 수익 가져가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이렇게 계속 오르고 있어서 계속 들고 가시면 또 물리시는 거예요. 항상 욕심 부리지 마시고 저와 같이 10%씩만 좀 수익 보도록 하시고요. 지금 코인장이 굉장히 큰 하락이 나오고 있어서 다들 코인장 끝났다 끝물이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저희는 이럴 때 기회로 삼아서 이 저점에서 매수를 하셔야지 남들에게 휘둘러서는 수익을 얻으실 수가 없다라고 당부를 드리겠고요. 비트코인 또한 작년에만 해도 1억이 넘지 않았습니다. 누가 비트코인이 1억 갈줄 알았겠어요. 지금은 좀 하락이 나왔지만 1억 3천만 원이 넘었습니다 이 말의 뜻은 뭐냐 그쵸 결국 시장은 다시금 올라갑니다 이처럼 단기적인 흔들림에 휘둘리시기 보다는 이 전체 흐름 속에서 이 조정을 매수의 타이밍 으로 보는 시각이 중요합니다 진짜 수익은 이 조정 구간에서 담는 사람들에게 돌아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멘탈 꽉 잡으셔야 하고요 지금 최 저점에서 다시 한번 자리를 잡을 수 있는 기회가 왔기 때문에 실시간 적인 대응이 정말로 중요합니다 이거 돈 드는 거 아니고요 제가 구독자 를 늘려서 저희 채널이 또 제가 유명해지고 싶기 때문에 지금 이 이렇게 방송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구독과 좋아요 버튼으로 저를 항상 좀 응원을 해주시고요 아래 보이시는 번호 010-6463-5289번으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선착순 50분에게 답장으로 매수 매도 타점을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50분만 보시는 이유는 제가 차트 분석이랑 영상도 제작을 하고 있기 때문에 더 많은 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고 싶지만 현실적으로 되지가 않아요 그래서 선착순 50분만 받고 있기 때문에 빠르게 문자 보내주시고요 자 그리고 제가 영상 끝까지 봐주신 구독자 분들을 위해서 지금 물려 계신 분들이나 손실 보신 분들 그런 분들 위해 제가 또작은 선물로 이제 급등 코인 하나를 좀 준비를 했거든요. 자, 먼저 저도 같이 매수했다는 걸 보여 드리려고 이렇게 계좌를 공개하겠습니다. 보시면 여러분들, 얘 같은 경우는 87%. 얘도 지금 138% 넘게 지금 수익 중인데, 얘, 얘만 유독 지금 수익률이 없죠. 자, 제가 매수한 이 코인이 이제 한달 안에 폭발적인 급등이 나올 코인이 바로 얘예요. 자, 여러분들, 결국 수익을 크게 가져가시려면 몇 가지 조건이 필요해요. 자, 첫 번째로는요. 강세장이어야 되고, 두 번째로는 지금 어떤 테마가 핫한지. 세 번째로는요. 거기에서 이제 대장이 누구인지, 자, 그리고 마지막인 네 번째는, 이제 글로벌 거래소에도 상장이 되어 있는지, 우선 저는 요번 8월부터 이제 슬슬 강세장이 시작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올 하반기쯤에는 엄청난 폭등장이 올 거라고 판단을 해요. 물론 그 이유들도 제가 뒤에서 좀 설명을 드릴 거고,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 조건에 부합하는 코인을 하나 제가 발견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계좌 손실이 상당히 크신 분들이 많을 텐데, 지금 여러분들이 얘 하나로 진짜 전부 복구하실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너무 힘들어서 코인이고 뭐고 다 관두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자, 아래 보이시는 번호, 0106463-5289번호로 폭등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세요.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한분한분이 급등 코인 모두 무료로 제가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가 보낸 문자 보시면 7월 2일 수요일에 오늘의 추천 코인, 코박 토큰 추천해 드렸고, 매수가 630원 부근, 10% 이상 자율 매도라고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렸죠. 자, 코박 토큰 차트 보시면, 자, 이때죠? 7월 2일 8시 50분. 이때 보시게 되면, 자, 8시 50분부터 무려 3시간 50분 만에 68% 상승이라는 상승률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진짜 아무 일도 하지 않잖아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자, 여러분들 도지코인 종목 보시게 되면, 자, 주봉으로 보겠습니다. 자, 24년도 이때 저도 매수를 했었죠. 이때 무려 두달 동안 400%라는 수익률을 보여주었어요 우선 2024년도에는 알트코인 강세장이었죠 그리고 그중 테마가 밈코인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도지코인은 이 밈코인의 대장주이고 그리고 글로벌 거래소에도 상장이 되어 있었고 강세장의 모든 게 맞물리면서 이 24년도에 약 400%라는 엄청난 미친 랠리를 보여줬었죠 여러분들이 진짜 만약에 이때 100만 원만 투자를 하셨다? 그럼 얼마예요? 원금 제외하고도 400만 원 버신 거예요 자, 그럼 만약에 천만 원을 투자했었다. 그러면 역시 여러분들 원금 제외하고도 사천만 원 버신 거죠. 제가 여러분들 지금 선행매매 문제로 이렇게 종목을 방송상에서 공개를 할수 없지만 지금 많은 분들이 정말 힘들어 하시는 것 같아서 제가 야심차게 이렇게 준비를 했으니까 참여하시기 전에 여러분들 좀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 주시고 그리고 응원의 댓글, 파이팅 이 정도는 좀 남겨 주세요. 그래야지 진짜 제가 힘나서 다음에도 확실한 코인 가지고 올 거니까 이 좋아요와 구독. 댓글 한 번씩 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 아래에 있는 번호, 이010-6463-5289 번호로 폭등, 폭등이라고 두 글자 문자를 좀 보내주시면 제가 한분한분 한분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좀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